시황맨의 주식이야기 주간증시 전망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주요국 증시부터 보면 아무래도 금리가 올라가고 경기 침체 이슈가 부각되면서 전체적으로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러니까 그 에프오엠씨가 자이언트 스텝 밟고 이에 따라서 금리 인상 속도가 빨라질 것이다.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비용 부담이 커지니까 경기 침체가 걱정된다라고 많이 빠진 건데, 이제 독특하게도 중국하고 러시아는 올랐습니다. 뭐 재봉쇄, 코로나 이런 어떤 이슈가 있었던 중국이 올라가고 또 러시아는 전쟁을 일으킨 국가인데 두 나라는 올라가고 나머지는 지금 피해를 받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낙폭이 유난히 컸던 것은 신용 물량, 예, 그러니까 신용 관련된 물량까지 지금 터져 나오면서 매물이 다른 나라보다 더 강하게 작용을 했고, 이런 부분들이 특히 코스닥 시장에서는 조금 더 낙폭을 키우는 그런 이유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경기 침체 우려가 불거지면서 이제 전 세계 증시가 다 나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종목들별로 봐도 딱히 올라간 종목은 별로 없었는데 그나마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의 흐름이 괜찮았고 나머지는 대부분 다 빠졌습니다. 뭐 금리 올라간다라고 해도 경기 침체 걱정이 더 커지니까 금융주도 빠지고 원자재 관련된 종목군들도 빠지고 정책 관련주들도 전체적으로 부진, 이제 이차전지만 그나마 버텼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코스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엘엔에프를 비롯해서 이차전지주들이 선별적으로 강세를 보였고 그 외에 대부분의 종목군들은 뭐 낙폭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많이 빠지는, 예, 그런 형태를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비슷합니다. 미국도 근데 특이한 건 국제유가가 이제 나쁘지 않았었는데 데번 에너지가 이십일 퍼센트 폭락했잖아요. 그, 그 에너지주가 그동안 상당히 강했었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에너지주가 급락을 했는데 이게 어떤 장세의 어떤 시그널이 되는 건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가가 빠지기 시작하는 걸로 투자자들이 본 건지 아니면 일시적인 하락인지, 유가가 빠져주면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특징적인 건 에너지주가 물론 이제 금요일에 급락한 게 가장 큰 이유였겠지만 전반적으로도 이십일 퍼센트나 이제 폭락을 했다라는 점이고, 그 외에는 조금 상대적으로 뭐 방어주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종목들 있잖아요. 뭐 맥도날드라든가 뭐 하여튼 이런 종목군들이 낙폭을 좀 덜 만들었을 뿐이지 대부분 미국 증시도 종목들별로 뭐 이렇게 많이 빠졌다. 에너지주가 유난하게 빠졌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수급 동향에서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강도가 뭐 줄었다고 해도 주간 일조 오천억이니까 여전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매도 강도가 좀 세요. 삼월 둘째 주차에 매도가 나오고 이제 이, 이 주 동안 삼조 오천억 정도 나온 적이 있었는데 지금 그 정도 규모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이 정도에서 이제 매도를 줄이지 않으면 주식시장에서 이걸 받아줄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 동향이 좀 변화가 생겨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래서 우리나라 좀 덜 판 거예요. 대만에 비하면. 지난 한 주 동안에 대만을 아시아 증시에서 제일 많이 팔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고 그 다음에 이제 인도 순인데 그 아시아 신흥 국가들에 대해서 금리, 다음에 이제 경기 침체 우려 이런 것들이 이제 작용을 하면서 어, 외국인들이 전반적으로 매도를 좀 많이 했다. 근데 이번 주에 조금 달라질지, 그러니까 유가가 빠지고 이제 이런 어떤 변화가 좀 에프오엠씨 일정이 좀 지나가서 외국인들 매도가 좀 진정되는지, 이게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인도하고 대만 이런 데 다 같이 봐야 되는데 뭐 그런 흐름이 나오는지는 좀 이제 봐야 되겠죠. 뭐 이슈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워낙 이슈가 중요하다라고 저는 보는 게 우선은 국제유가입니다. 그러니까 주말에 국제유가가 많이 빠졌거든요. 한 칠 퍼센트 가까이 빠져서 칠월물 기준으로 보면 백십 달러 정도 전후까지 빠져내려왔는데, 지금 유가가 떨어지는 거는 경기 침체 우려고 뭐고 빠져줘야 돼요. 어쨌든. 왜냐하면 유가가 금리 올려서 뭐든 잡겠다가 아니라 정확하게 얘기하면 금리 올려서 유가 잡겠다라는 얘기거든요. 만약에 하나만 꼽으라면 여기서 유가가 빠져주면 금리 올린 효과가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로 막 그 압박을 해가지고 유가를 떨어뜨려서 물가를 낮게 만들어 줘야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금리 인상 속도가 둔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제유가가 경제 성장률이 전 세계적으로 마이너스로 내려가기 전에 유가가 먼저 빠져가지고 이 효과가 나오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유가 뭐가 됐든 유가가 빠지는지 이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가 오만 전자까지 내려왔잖아요. 뭐 사실 여기서는 이제 뭐 더 빠져도 어차피 오만 전자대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 삼성전자가 반등하지 못하면 삼성전자가 갖는 의미 있죠. 그러니까 최근에 왜냐하면 실적 추정치가 하향 조정돼서 내년도 우리나라 전체 실적 추정치도 하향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여기서 이 바닥이다라는 정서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지수가 회복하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이제 빠르게 일단 육만 원 복원을 하고 육만 원 이하가 아, 저점이었구나 이런 흐름을 만들어줘야 기술적 반등이라도 조금 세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흐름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 매도가 하루에 삼백억 나왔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얼핏 생각해 보면 뭐 삼백억 갖고 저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삼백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신용잔고가 줄어들고 있는 걸 보시면 하루에 사천육백억 나오고 그 다음날 또 사천오백억대 나오고 이 이틀 동안에 구천억이 빠졌거든요. 저거는 반대 매도가 아니라 반대 매도 나가는 거를 미리 막기 위해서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용 관련된 물량들이 저거보다 열, 열 배 이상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열 배가 뭐예요? 거의 한 열다섯 배 이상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용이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져 내려와 버리면 올라갈 때 그 물량이 텅 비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용이 많이 줄면 줄수록 지수가 올라갈 때 일정 수준까지는 좀 기술적 반등이 세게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매물이 좀 얇아지니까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신용잔고가 줄어든 거는 뭐 마음은 아프지만 나쁠 리는 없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에 보통 한 일조 원 정도 빠지면 주가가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을 종목들별로는 시도하는 경우가 좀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종목들 좀 반전이 나오는지 좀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상화폐 관련된 이슈가 좀 많이 되고 있잖아요. 뭐 이제 가상화폐 펀드가 파산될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암호화폐 시총이 뭐 팔천사백억 달러까지 줄어들었다. 한때 삼조 달러에 육박했던 게 이제 이 정도로 줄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시총 추이를 한번 봤더니 실제로 이제 이조, 이조 팔천억 달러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제가 이, 이거 차트 만들고 있는 시간에 보니까 팔천구백억 달러 정도로 줄어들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감소를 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상화폐가 여기서 터지면 투자자들 심리에는 어떤 부담을 줄 수 있냐면, 여기서 손실난 사람들, 대출 받아서 또 코인 투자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 사람들이 다른 데서 메꿔야 되니까 주식을 팔아야 된다. 그러면 이제 이것도 또 빠지고 주식을 팔아도 현금화해서 또 메꿔야 되니까 또 악순환이 돌 수도 있다. 일차적인 부담이 되죠. 다른 논리로 보면 이미 시가총액이 낮아졌거든요. 그러니까 가상화폐가 지금 전체가 다 휴지가 돼버린다 하더라도 시가총액상 구천억 달러가 안 돼요. 예, 그러니까 규모가 이미 이제 이전보다는 영향력이 줄어들었다라는 점도 또 감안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은 아마 심리적인 부담이 더 크긴 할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시가총액이 이미 삼분의 일 토막이 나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영향력은 이전보다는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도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단기적인 부담, 다음에 이미 낮아진 것 때문에 추세적인 영향력은 이전보다는 축소, 뭐 이 정도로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차트들 한번 보면 국채금리는 빠졌죠. 이제 이거는 다행스러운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빠져서 삼 퍼센트대 초반까지 내려와 준다라면 조금 더, 특히 이제 이후에 이탈리아 국채금리 같이 유-, 유럽 쪽 금리까지 안정이 된다라면 시장에서는 조금 더 안내, 안, 이제 안도감이 생길 수 있겠죠. 최근에 이제 하이일드 채권 스프레드 같은 경우도 막 올라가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파산할 것 같은 느낌이 있는 회사들의 어떤 자금 조달 금리가 너무 올라가서 쟤네들 망할 것 같은데 막 이런 느낌을 자꾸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자꾸 빠져주는 게 지금은 좀 낫죠. 그 다음에 이제 달러 인덱스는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백 달러 초반으로 빠져주면 주요국 신흥국 환율이 안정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돌아올 수 있거든요. 좀 볼 필요가 있고, 국제유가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백십 달러 정도까지 빠졌는데 제가 구십오에서 백십오 사이로 내려와 주면 이제 주식시장에는 이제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 이 범위 안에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돌아오는 주에 이 이하까지 한번 더 내려가서 뭐 순간적으로는 충격을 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경기 침체 우려라고 해석을 해버릴 거니까. 그렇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리 올리고 뭐 하고 하는 건 다 국제유가 잡겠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잡혀줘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유가의 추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차트가 이것저것 이제 다 깨지고 내려와서 심지어는 지금 육십월선까지 깨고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육십월선에서는 이천십일 년도, 저는 지금 장세를 이천십일 년부터 십육 년 사이에 만들어졌던 이 장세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제 이 흐름에서 요거보다 더 깨고 내려가면 그 다음에 이천, 뭐 삼백, 사백 본다라고 얘기 나올 수도 있잖아요. 십 년 추세선 백이십 월선까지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직 유월이니까 이거를 좀 복원시키는 정도의 어떤 반등이 나와주는 게 중요하고요. 다음에 삼성전자 차트인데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던 달러 차트에서 이십, 이백 주선이 깨졌거든요. 이게 지지대에서 튕겨 올라가던 자리인데 그게 깨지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월봉상으로 원화 차트 월봉상 이것도 역시 육십월선까지 빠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육십월선은 이천십육 년 이후에 깨진 적이 없는 지-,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오만 전자 내려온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반전을 해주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반등이 여기서 필연적으로 나오지 않으면 그 다음 레벨 오만 원까지 바라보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삼성전자의 이제 돌아가는지 여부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 기관 수급인데 그나마 보시면 지난주 코스닥 시장이 팔 퍼센트 빠졌는데 외국인 기관, 특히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들은 상위권 종목들은 성적이 나름대로는 좋잖아요. 근데 이차 전지 쪽의 매수가 상대적으로 좀 많은 그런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티 소재 쪽에 해당되는 종목군들 일부가 좀 있고, 그래서 이제 아이티 소재, 그다음에 이차 전지 뭐 이런 쪽으로 좀 집중이 돼 있는 편이고요. 외국인들은 성적표는 뭐 기관보다 훨씬 안 좋긴 한데 어쨌든 종목들은 약간 이제 게임주 중에 일부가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외국인들은 게임주, 기관은 이차 전지 이런 쪽에 좀 매수가 들어가 있고, 그 외에는 이제 종목별로 좀 담아가는 흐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도가 되는 거냐 아니면 이제 달라지냐. 하여튼 뭐 이차 전지와 아이티 반도체주, 소재 또는 반도체, 다음에 이제 게임주와 반도체 또는 뭐 이런 종목군들 이렇게 이제 조합이 돼 있거든요. 요게 이제 변화가 생기는지 이걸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어떤 이슈들을 좀 요약을 해보면 그 주요국 통화정책 회의가 일단 마무리됐거든요. 그래서 에프오엠씨를 비롯해서 주요국 통화정책 회의가 끝나서 이제 이슈가 달라져요. 예, 금리하고 이제 경기 침체로 쭉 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슈가 달라지는데 그게 이슈가 뭐가 될지는 이제 이번 주에 좀 봐야겠죠. 이제 긍정적인 어떤 인플레이션이 낮아진다 이런 쪽으로 잡혔다 뭐 이런 쪽으로 넘어가게 주는 게 최선인데 어쨌든 이슈는 달라지기 시작한다. 요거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급적이면은 국제유가는 빠져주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라고 보거든요. 이번 주에 두 개 지표 뽑아라 그러면은 국제유가 플러스 환율 매주 똑같죠. 유가가 하락하는데 핑계는 아마 경기 침체 우려라고 하겠죠. 근데 여기에다 플러스 알파 하나 더. 지금 사우디를 바이든이 간다라고 하지만 왕세자는 안 만난다라고 전해졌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제 이런 어떤 노력들, 이런 것들이 핑계가 돼서 산유국들이 움직인다라고 해서 빠져주면 주식시장에는 더 thank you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구도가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관련된 변수들, 중국 증시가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지간하면 이제 안 빠질 것 같다라는 정서가 있거든요. 이제 관세 인하에 철폐 또는 이제 금리까지 내려가면서 중국이 전 세계적으로 좀 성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있는 상태에서 좀 방어 역할을 해줄지. 그 다음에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삼성전자 육만 원 회복으로 가느냐, 아니면 육만 원에서 멀어져 가지고 오만 구천 원, 오만 팔천 원 이 단계로 가느냐, 이제 시장에서 미치는 영향은 막대할 수밖에 없거든요. 삼성전자가 내려간다라는 정-, 전제는 우리나라 증시가 못 올라간다라는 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시장의 기술적 반등조차 안 나온다라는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요 구도 되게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급락 후에 다음 주 반등. 이게 뭐냐면 코스닥이 칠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경우 다음 주에는 어떻게 됐나 봤더니 열 번 중에서 아홉 번이 올라갔거든요. 다음 달은 제각각이기 때문에 뭐 다음 달에도 반드시 올라간다 이렇게 우리가 이거는 이제 따로 봐야 되는 문제고, 최소한 다음 주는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코스닥은 어쨌든 많이 맞았으니까 한번 올라가 볼까 이런 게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한 번 빠진 경우도 코로나 때 이 주, 삼월 이 주, 삼 주 연달아 빠지고 나서 그 다음 주에 또 올라간 거기 때문에 어쨌든 이 정도 급락이 나오면 일, 이 주 안에는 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번 주에 일 차적으로 반등 시도는 할 것 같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통계는 이러니까 반드시 이렇게 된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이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면 뭔 일 생겼는데 이렇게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이게 단정 짓기보다는 역시 이제 참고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이슈 보여드린 거 에프오엠씨 이후에는 대체로 증시가 강했어요. 올라가는 시도가 있었거든요. 근데 빠진 경우도 있었잖아요. 이렇게 두 번, 여덟 번 중에 이제, 이제 두 번 정도 빠지고 이제 나머지 올라가고 이렇게 됐었는데, 이때는 뭐였냐면 작년도에 헝다 리스크 터지면서 에프오엠씨 이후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변수가 된 게 아니라 헝다 리스크가 변수가 돼서 빠졌던 거였고, 이때는 중국 재봉쇄 이야기 나서 빠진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에프오엠씨 끝나고 나면 재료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재료가 바뀌는데 그게 이제 뭐가 되느냐인데 좀 리스크가 있는 거. 예를 들어서 이번 주에 제일 나쁜 시나리오 뭐 가상화폐, 뭐 삼성전자 실적 우려 뭐 이런 걸로 가버리면 또 빠지겠죠. 근데 이제 이게 아니라 에프오엠씨 회의 지나고 나서 이제 유가가 잡혀서 인플레이션 우려 진정이 된다. 이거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메인 재료가 뭐가 되는지를 월요일 주초에 좀 보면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건 제가 또 파악을 하는 대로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또 이번 한 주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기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